알피지, 알피지 미션. 아구몬. 다섯 판이 알겠습니다. 갑시다. 코로몬! 삼성마을!
찾아라 비밀의 열쇠, 미로같이 얽힌 모험들, 현실과
또 다른 세상, 환상의 디지털 세상. 자, 팔 분 컷 미션. 몸통 박치기.
어둠 뚫고 나가자. 어쩌다 함정 속에
빠질지라도,
위기의 파도 속에 생각한 대로 이루고 우리가 가는 그곳 어디든
지라도 고 싶어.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 디지몬 친구들.
세상을 구하자.
공기팡.
승리는 언제나
우리의 것. 테이라! 안돼, 죽으면 안돼. 에이씨. 테이라! 공기팡. 바로 지나.
코로몬 진화!
아구몬! 이걸?
떠나자 모험을 찾아 선택받은 일곱 친구들,
고마 불꺼!
세상 신기한 디지털 세상, 외치자 세상을 향해 구하자 디지털 세상. 우리들 지혜를 모아 빛을 찾아 나가자. 아직은 힘이 벅차 보일지라도 힘들고 어려운 일 진화를 위한 힘찬 발걸음 수없이 많은
생길지라도 고마 불꺼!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Let's go, let's go. 승리는 언제나 우리의 것.
고마 불꺼!
디지몬 친구들 세상을 구하자.
아, 이렇게 느려 먹는 게.
Let's go, let's go.
승리는 언제나 우리의 것. 가자 가자! 됐어.
아, 좋다. 오그레이몬 가자! 그레이몬. 그레이몬. 자, 그레이몬. 뚜, 뚜두루뚜뚜. 땅치기! 메가 파이어! 좋구요. 아. 자, 빠르게 지나가자. 메탈 그레이몬! 아니, 벌써 사 분이야!
메탈 그레이몬, 온몸을 무기와 갑옷으로 감싼 전투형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 인공지능 미사일은 상상을 초월하는 파괴력을 가졌다.
좋다, 좋다, 좋다. 인공지능 미사일. 인공지능 미사일. 죽여봐. 여기까지 보고. 날 순 없어. 자랑스러운 그 이름. 인공지능 미사일. 꼬리치기. 빨리, 빨리. 지나가자!
초특급 제거!
메탈 그레이몬!
워그레이몬, 아구몬이 초특급 진화한 절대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자연의 힘을 모아서 단숨에 쏘아내는 테라 광선이다.
응, 뒤졌어? 아, 잠깐만, 아이. 트레이너! 오, 그렇지, 어? 마지막 지나가자. Let's go. 아니, 벌써 육 분이야!
초특급 제거!
아니, 진화만 했는데 육 분 실화입니까? 예? 아니. 초대다.
아, 그래, 아, 그래. 다 헤쳐먹어라. 다 헤쳐먹어! 이미 실패야. 이미 실패라고. 디지몬을 보는 듯한.
나는 오메가몬이다.
그렇게는? 요!
영원히 사라지는 건 바로 이놈이다.
영원히 사라지는 건 바로 네 이놈이다. 응, 이미 실패했어. <laughs> 시간 도둑이네, 이거 시간 도둑.
영원히 사라지는 건 바로 이놈이다.
야, 일 분 나왔다, 일 분 나왔다! 사실 이 맵에는 버그가 있죠. 깰 수 있는 버그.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는데 잘 보세요. 제가 버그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어요. 또 보여줘야겠네. 야! 록리가 뭐냐? 나뭇잎 마을의 푸른 야수 록리. 알피지 모드 팔 분 컷. 후픽 맵이지만 그래도 일단은 이 판은 나쁜 건 아니니까. 근데 록리가 순보가 있어요. 예. 록픽. 오요 아테포. 왁구 출중하네. 자, 레벨 육 찍었고요. 와, 개센데? 자, 일단 나뭇잎 선풍이 세죠.
어, 어, 잠깐만.
Our hero has fallen.
어,
Our hero has fallen.
한 마리 잡혀야 돼, 이거. 정맵은 알피지가 없어요. 이야, 잡는 거 빠른데? 캐릭마다 다르죠, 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 분 남았다. 직관! 자, 십오 퍼센트 확률. 민첩 곱하기 십오 데미지. 십오 배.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자, 팔문두감은 쿨타임이랑 지속시간이 똑같기 때문에 무한이죠. 죽지만 않으면. 좋구요. 아, 그걸 왜 사?
에브사르 짜르 주르준 뜬뜬 뚜르두루. 쭉쭉 사냥하자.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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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해. 어, 아파. 아쇼! 존나 세. 아차! 오! 오, 존나 아파. 뭐야? 오잉! 가만히 있거라, 개새끼야. 아, 이렇게 따라붙어, 친구야. 어, 죽으면 안 돼! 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저, 좆대 뻔했다, 죽어. 만약에 죽었으면 진짜 망했다, 와. 에바짜르 두루, 원, 투. 가자. 가자! 오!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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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존나 세. 아초! 클리어.